중요한 문서를 사무실에 놓고 오셨나요? 갤럭시탭 십 점 일은 원격 제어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하여 멀리 떨어져 있는 자신의 피씨에 연결하여 사무실에 있는 것처럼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. 마켓에 접속해서 원격 프로그램을 다운받습니다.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 설치합니다. 원격 제어 프로그램을 실행한 후 연결할 컴퓨터 아이피 주소를 입력합니다. 바로 연결하면 피씨 화면을 갤럭시탭 십 점 일로 볼 수 있습니다. 내 컴퓨터를 원격으로 제어해서 사무실에 있는 피씨의 문서를 확인하고 파일도 전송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중요한 문서를 놓고 와도 갤럭시탭 십 점 일만 있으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